새벽에 내가
오늘 참으로 지성, 영성, 감성, 성령 충만 조계종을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불어넣으시고 불을 붙인 우리 강사 목사님에게 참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한번 쳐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기도하면서 우리 사모하고 우리 강영순 강사님 오늘 오시면은 의뢰 상당히 받겠다고 하면서 우리 저 적절한 직분을 줘서 의회에 같이 와서서 좀 바쁘신 분이지만은 같이 있으면 좋겠다 했더니 마침 강사장에서 <laughs> 같이 한번 네, 그런 말씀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튼 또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오셨고, 특별히 또 감사드린 것은 우리 고영수 목사님 몸이 아주 안, 안 좋으신데 오늘 아쉽죠. 격려사 또 구수한 말 언어 화법으로 우리가 늘 의회에 격려해 주신데 오늘 빠졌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쉽고요. 건강하시고 좀 기도 많이 해주시고, 건강해야만 이 어느 단체든지 어느 교회든지 어르신들이 있어야 좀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건강해야 되니까. 우리 또 김영광 목사님 바쁘신데 또 오늘 안 오실 줄 알았더니 오셨네. 또 너무 감사하고, 또 김도라 목사님 또 두 분이 또 여섯 차이나 나지만 동창이라네요. 또 친하고. <laughs> 우리 김도라 목사님도 계속 좀 오시고, 또 유튜브 방송을 하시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한 번도 못 갔어요. 그래서 내가 한번 사월 초에는 한번 포항에서 지나다 한번 가려고 그럽니다. 같이 연대해서 방송도 유튜브 방송도 하면서 같이 협력해서 이 단체는 어디든 혼자는 안 되잖아요. 다 같이 하나 되어서 이렇게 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기 때부터 우리 정식적으로 서기 정하나 목사님 오셔서 일일이 호명 안 하더라도 재정 몇 명, 출석 몇 명, 서기 보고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생략을 하고, 예, 회계 보고 해주시겠어요? 회계 보고, 회계 준비 안 했어요? 잔액 얼마, 지출 얼마 그것만 보고.
안녕하십니까. 네. 회계 보고를 알리겠습니다. 음, 전장 이월금이 구십육만 사천백육십일 원, 수입이 삼십삼만 원, 지출 합계가, 음, 십오만 원, 잔액이 칠십팔만 사천백육십일 원이 현재 잔고가 돼 있습니다. 제가 회장님께 통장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런 게 없어요. 그건 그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다메섹 유치장 선교회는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바쁘다 보니까 못했고, 지금 시급한 건 동부구치소. 우리 해가 이십 저기 뭐냐 오월 십삼일이면 우리 다메섹 유치장 선교가 이십사 년이 되는 날입니다. 근데 이제 처음으로 저희가 <laughs> 동부구치소 가면서 여러분한테 뭐지? 후원금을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게 돈에는 다 사람들이 민감하고 투명성 있어야 되잖아. 이거 제가 이거에 대한 제가 발표를 해드리고 다음 주에는 제가 원장하고 복사를 다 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배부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후원금 저기 저기 우리 저 상임회장 이영순 목사님이 오십만 원 했어요. 우리의 역사상 진짜 처음이에요. 오십만 원 하셨는데 뭐가 또 귀한 일이 벌어졌냐면 회원 자기 저 성도들한테 어, 광고를 했대요. 생전 돈을 <laughs> 내라고 하지 않는데 그래서 오만 원이 더 들어와서 오십오만 원 내셨고 우리 회장 목사님이 삼십만 원을 내놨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은 제가 이름을 호명 안 하고 이름만 하겠습니다. 이만 원짜리부터 다 있습니다. 이만 원짜리부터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해주셔서 상상을 못했어요. 우리 목사님 저하고는 후원금 많이 내오게 해달라는 저는 기도 안 했어요. 아예 난 또 사택에서 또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었는데 그때 이용수 목사님 오십만 원을 내놓으면서 그때부터 제가 힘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제가 받은 사람 이름을 이렇게 이윤식 목사님, 김창호 목사님, 김봉호 목사님, 고영신 목사님, 이정선 목사님, 이복순 목사님, 정하영 목사님, 소정순 목사님, 박명순 목사님, 황옥자 목사님, 정영용 목사님, 오기열 목사님, 김인수 목사님, 선우가 목사님, 김옥경 목사님, 박연선 목사님, 박종국 목사님, 박, 백연우 목사님 이상 이십 명이나 하셨어요.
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들어온 총 액수가요 백육십삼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백육십삼만 원이 들어왔고 지출은 떡을 여섯 마리 갔잖아요. 그리고 팀장님하고 주임하고 선물 세트 두 세트 가져가서 육십이만 원이에요. 그게. 그리고 순서지 복사비가 만 팔백 원이고 생수 구율 그게 이만 오천 원이고 이제 사무총장하고 봉사단장 차량 봉사하셔서 오만 원씩 또 지출했어요. 근데 정한영 목사님은 내가 그냥 안 드렸습니다. <laughs> 그냥 무보수를 하라고 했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칠십오만 오천팔백 원이에요. 근데 이제 수원구치소를 또 저희가 갔걸랑요. 수원구치소 음료수 상하게 이만 원이고 저기 수원구치소 이제 저 구치소 소장님이 오셨어요. 지난주에 오셔갖고 뭐 출장 오셔갖고 전화를 하셨는데 서울에 오셨는데 우리가 식사 대접을 해야 돼. 우리가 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부탁하는 입장이니까 사, 저 회장님이 가셔서 식사하셔서 그게 식사비가 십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총 지출이 아까 그 구치소 동부구치소에 대한 거는 칠십오만 오천팔백 원이고 또 여기 뭐냐 수원 그 식사 대접하고 해서 저기 뭐냐 구치소 음료수 한 거고 해서 십오만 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모두 지출이 구십만 육천팔백 원이에요. 현재 잔액이 칠십이만 삼천이백 원 남았어요. 정말 이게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협조해서 감사하고요. 에, 서부구치소 집회는 사월 이십사일 월요일 한 시 반에서 두 시 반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내가 성북구치소 유치장 팀장 통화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 본청에서 공문이 안 와서 지금 유치장 모임 지금 허락 안 됐는데 아마 자기들 계산에는 한 사월 중순이 넘으면은 아마 시작되지 않겠냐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유치장 팀 그리고 후손들 목사님들은 유치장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사월 이십사일. 이십사일.
그래서 사월 달부터는 다시 사역을 유치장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목표?
아무튼 너무 이번에 동부구치소 다들 금액 크고 많고를 떠나서 다 동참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오늘 또 바쁘신 또 안 나온 분들, 김옥경 목사님 바쁜지 모르고 회원이지만은 안 나오시는데 또 후원을 또 카톡 보고 하셨다고요.
선우가 목사님.
또, 또, 또 그 충주에 있는 우리 선호가 목사님도 잘 바쁘시기 때문에 회원이지만은 못 나오시거든요. 이분도 그렇죠.
또 정광호 목사님. 안 나오시고.
아, 아, 안, 그분도 안 나오신 분인데, 어, 잘 회원이 등록됐는데 안 나오신 그분도 계셨고 너무 감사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광호. 예.
아무튼 그래서 혼자는 안 되지만 음, 개인 군단으로 형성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십시일반 하게 되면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또 체험하고 또 알고 있지만 체험하고 너무 요번에 너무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우리 또 오늘 강사님 말씀대로 여러분 진짜 좀 큰 종들이 나오고 또 큰 교회들이 나오고 세력들이 나오고 세력을 붙여져서 더 많은 그런 사역을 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특별히 또 뭐 안건 있습니까? 안건 없으면 폐동약을 하시고 우리 보도목이 들어가시는 윤식 목사 나오셔서 삼 부 순서를 하겠습니다.